오호. 우와. 여기는 영천역입니다. 그 청량리역에서 영천역으로 바로 오는 기차가 개통을 했다 해가지고 그걸 타고 왔거든요. 한 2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사실 뭐 환승도 아니고 바로 직통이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오고 에너지도 그렇게 소모가 되지 않아서 경북이라는 게 사실 멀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가깝게 느껴지더라고요. 어, 오늘 물회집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여름하면 사실 회, 물회 이런 게 떠오르잖아요. 과연 영천의 맛집 물회는 어떤 맛일지 여기 바로 앞에 정자항 참가자미 물회집이거든요. 얼마나 맛있을지 창범님 소개로 이원경님을 제가 찾아야 되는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창범님 소개로 원경님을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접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제 두 분은 뭔가 친구 같은 느낌이야. 같은 회사 분이신 거예요?
네.
네.
헉, 어머.
항상 배드민턴 치고 이제 형이랑 같이 술 한 잔 곁들이면서
네. 응. 그러면 저희 제가 처음 오는 거기 때문에 원래 두 분이서 시키는 메뉴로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지금 육전 가자미 물회 그거 네.
어. 육전 가자미 물회요?
네. 육전
제가 아는 그 육전 맞아요?
네, 그거 맞습니다.
거기에 물회가 같이 나오는 거예요?
네.
네.
헉, 어머, 어머, 신기하다. 오.
사장님, 주문이요.
아, 아, 오, 사장님이세요? 헉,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인상이 너무, 너무 좋으세요. 육전 가자미 물회가 있다고 하는데.
아, 예. 이 회를 못 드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네.
그런 회 못 드시는 분들은 이제 육전을 올려가지고 같이 드리거나 회하고 같이 또 드립니다.
오, 어머. 아, 진짜요? 헉! 영천의 그런 자랑거리.
최근에 좀 유명했었던 5월에 보라유 채꽃이라고.
저 있으니까요.
오, 그래요? 두 분 다녀오셨어요?
네.
네.
어, 다녀오셨어요?
네.
정말 다녀오셨어요?
네, 거기 보라 색깔 꽃이.
튀어 있더라고요. 많이 튀어 있더라고요.
아, 그, 아 그래요?
배 많이 고프시죠?
저 미칠 것 같아요, 지금. 저 이것만 바라보고 오늘 기차 타고 온 거거든요. 제가 청량리역에서 6시 50분 차를 타고 왔거든요. 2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네.
이, 이, 이음 차였나, 마음 차였나, 그, 그 차이를 모르겠다.
KTX 이음입니다.
아, 그, 아, 예, 이요.
네.
아, 이음.
네.
그 서울에서 이제 영천 올 때 동대구역 들러서 와야 되거든요.
응. 그렇다 하더라. 환승해야 된다고.
근데, 예, 근데 지금이 바뀌어가지고 청량리에서 이제 바로 오는 게 생겨가지고.
응.
그리고 마음은 ITX 새마을이라고 옛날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왕복 운행 어, 속도가 제일 큰 차이입니다.
아, 네. 뭐가 달라요, 그러면? 보니까 안동도
아, 네,
어, 네,
지나가던데요.
안동도, 예, 안동.
맞아요.
그럼 영천분들은 경주도 가지, 대구도 가지, 안동도 가지.
네. 예전 조선시대 때부터 유명했었습니다.
조선시대 때부터
네.
예.
요충지라고 배우나요? 그런 걸?
아, 아닙니다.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 그 중국에 여행 갔다 왔는데 그 인천국제공항에 갔거든요.
응. 어, 중국. 네.
근데 영천에서 바로 태워주는 리무진이 있더라고요. 그, 네, 글쎄요.
인천공항까지 한 번에요? 헉, 어머, 경기도도 많이 없어요.
네, 저도 신기했는데 타니까 진짜, 진짜 여기가 교통의 중심지라 가지고.
응. 아니, 진짜, 아, 근데 맞다.
네, 네.
이거 들으니까 좀 더 확실히 느껴졌어요. 어, 중국 재밌으셨어요?
중국도 하, 진짜 좋더라고요.
아, 중국. 음식이 나왔어요. 너무 정갈하다.
네.
먼저 드셔주세요. 먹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어, 일단 이거부터 각자 앞에 놔둬주시겠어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오, 맛있겠다. 여기에다 비벼 먹는. 얘를 섞으. 섞어서.
네. 섞어서 참가자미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저 입이 작아가지고.
아,
음, 음, 음.
맛있죠?
뼈가 진짜 없네요.
네, 아예 없어요.
네, 뼈가 아예 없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어린아이들도 쉽게 먹을 수 있어요.
너무 맛있다. 얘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여기가 바다 근처는 아니지만 맛있죠. 네, 맞아요.
쫄깃쫄깃함이, 예.
쫄깃하고,
저는 사실 물회랑 비슷하다 생각을 했어요. 약간 그냥 국물 없는 물회?
아,
네.
완전 다르네요.
유진님 혹시 깻잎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요.
이거는 깻잎에 싸 드셔야 돼요. 깻잎 진짜 맛있습니다.
깻잎?
네.
알겠습니다.
간장 와사비 해서 드셔도 돼요.
간장 와사비. 제가 또 와사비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이 가자미가 너무 신선하거든요, 지금.
음, 맞아요. 사장님께서 바로 해주신 거랑
음! 어. 음!
와사비 같은.
와사비 맞나요?
음!
얘가 되게 식감이 세네요. 계속 씹혀요. 씹는 뭔가 재미? 쫄깃쫄깃하고 야채는 이미 지나갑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어, 맛 표현을 진짜 되게 잘.
잘하나요?
네.
네.
공부했어요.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드세요. 어, 물 왔다. 음, 감사합니다. 우와. 어우, 상다리가 이 자리가 없네요, 사장님. 어, 뭐야, 이거?
톳, 톳이에요.
아, 어.
네.
자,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얘랑, 음, 이 야채 들어간 초장이랑 달라요.
톤 맛이 좀 특이하죠.
응, 응. 톳이 들어가가지고. 아, 이거지. 여름에 진짜 물회지. 너무 시원하다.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다, 근데.
그냥 드시면 안 돼요.
왜요?
이거 전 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네.
육전이, 예. 육전이 잊을 뻔했네요.
아, 아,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맛있어? 미쳤나 봐. 나 너무 궁금해요. 아, 어떡하지? 또 돌아갈 수 있겠지? 음! 물회랑 기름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네, 맞아요.
응. 뭔가 아는 맛이면서도 처음 느껴보는 맛? 그 물냉이랑은 아예 달라요. 진짜 아예.
눈 바로 밑으로 갑니다.
음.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영천분들이 매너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영천하면 또 매너죠.
없는 게 없네요, 영천은.
예, 다 했습니다.
다 있네요. 지금 이제 두 분 덕분에 너무 맛있는 물회와 회를 먹었잖아요. 저도 이제 보답을 당연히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은 음.
저는 그 송하의 미소식이랑, 네, 송하예님 많이 좋아하죠.
송하님 좋아하세요? 네 소식.
기대, 계속, 아까부터 기대 많이 하고 있었어요.
아니야, 이거 봐. 나 무서워 죽겠어. 한한 한땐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 우리들은 이젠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 넌 완벽히 잊었나 봐. 이렇게 넌 잘 사는데 괜한 걱정을 했나 봐. 나만 힘.
가 봐.
와.
너무 감동.
아, 그래요? 어떻게 선물이 되었나요?
귀에서 꿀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귀에도 피, 피나, 피 떨어지는 꿀이 떨어지나요?
아, 아, 꿀, 꿀이. 예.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약에 영천에서 제가 뭔가 공연을 하게 되는 그런 기회가 생기면 무조건 놀러 와 주세요.
진짜 바로 찾아가겠습니다.
네, 바로 오셔야 돼요. 알겠죠?
진짜.
아니야, 저도 오늘 너무 맛있는 음식 소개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전지적 로컬시점.
로컬 시장!
안녕!